안녕하세요, YK입니다. 오늘은 지윤 스무스 Q2라는 작지만 파워풀한 핸드폰 짐벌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킥스타터 early bird로 시중가보다 $50 저렴한 $119의 기본 패키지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지윤 브랜드의 짐벌 파우치와 폰 충전용 USB 케이블, 미니 삼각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떨리는 마음으로 박스를 열어보겠습니다. 설명서 보증서는 나중에 팔 때 필요하니 저리 치워두고, 짐벌 body를 꺼내면 이미지로 봤을 때 너무 작아서 장난감 같은 느낌일까 걱정했지만 실제로는 만듦새도 아주 좋고 무게도 적당하네요. 그 외 hand strap과 충전용 케이블이 들어있고 마지막으로 핸드폰을 고정하는 클램프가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모양에 맞게 클램프를 슬라이드 해주고 조여주면 준비 완료! 이렇게 빼는 것도 쉽게 미니 삼각대를 달고 핸드폰을 장착해 보겠습니다. 클램프를 이렇게 벌려주고 카메라 방향을 잘 확인한 후 핸드폰이 평행으로 하늘을 향하도록 밸런스를 잘 잡아주고 전원 버튼을 꾹, function 버튼을 3번 누르면 짐벌의 arm의 각도가 내려가며 ultra wide 렌즈에 걸리지 않아요. 이렇게 부드럽게 잘 움직입니다. 아이폰 11 프로 맥스가 꽤 무거운데도 부드럽고 정확하게 잘 작동해서 앞으로는 제 주력 짐벌이 될 것 같네요.